안녕하세요. 대덕구 정신건강복지센터입니다. 3분기 직업재활 프로그램 직장생활 에티켓, 일하는 나, 더 나은 내일로에 함께해 주신 여러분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우리가 일을 통해 얻는 건 단순한 소득이 아닙니다. 자립과 사회적 연결, 성취감과 보람, 그리고 더 나은 내일을 준비하는 힘이 되죠. 오늘 배운 내용을 하나씩 실천하며 자신감과 자기효능감을 함께 키워가 보세요. 가장 솔직한 질문부터 해볼게요. 왜 우리는 일을 해야 할까요? 많은 분들이 이렇게 말하죠. 일단 돈 벌어야 하니까요. 맞는 말입니다. 하지만 그게 전부는 아닙니다. 일을 통해 우리는 생활비를 벌고 자립하며 사회와 연결됩니다. 또 성취감과 보람도 얻고 미래를 준비할 수 있죠. 이 5가지가 우리가 일을 하는 중요한 이유입니다. 물론 일하다 보면 힘든 순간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런 경험들이 결국 우리를 성장하게 만듭니다. 오늘은 그런 성장을 도와주는 방법들을 함께 익혀보겠습니다. 이제 실제로 일할 준비를 해볼까요? 출근은 단순히 회사에 가는 게 아니라 나를 직장인으로 세우는 과정입니다. 아침에 어떤 마음가짐으로 하루를 시작하느냐에 따라 업무 태도와 성과도 달라지게 됩니다. 그렇다면 출근 전에 우리는 어떤 준비를 해야 할까요? 지금부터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출근 준비는 거울 앞에서 시작됩니다. 먼저 머리입니다. 냄새가 나지 않도록 감고 단정하게 정리해주세요. 다음은 수염입니다. 눈에 보이면 깔끔하게 면도해줍니다. 입냄새는 양치로 상쾌하게 관리하고요. 손톱은 짧고 깨끗하게 정리하는 것도 잊지 마세요. 이 네 가지는 아주 사소해 보여도 나 자신에 대한 예의이고 직장 생활의 기본 태도입니다. 이제 복장도 확인해 볼까요? 집에서 입는 잠옷이나 너무 편한 옷은 피하고 단추가 빠지진 않았는지 얼룩은 없는지 확인해 주세요. 날씨에 맞는 옷차림도 중요합니다. 특히 슬리퍼보다는 발가락이 보이지 않는 운동화나 구두가 좋습니다. 이런 기본만 지켜도 첫인상이 달라지고 나와 동료 모두가 일하기 편한 환경이 만들어집니다. 이제 직장 생활에서 또 하나 중요한 기본, 바로 안전입니다. 안전은 아는 것이 아니라 매일 지키는 습관에서 시작됩니다. 그럼 지금부터 사무실에서 꼭 지켜야 할 안전수칙을 알아보겠습니다. 사무실 안전수칙 5가지입니다. 첫째, 미리 확인하기입니다. 날카로운 물건은 안전장갑을 끼거나 조심합니다. 둘째, 뛰지 않기입니다. 절대 뛰지 말고 주변을 살피며 걷습니다. 셋째, 손을 넣지 않기입니다. 파쇄기 입구에 손을 넣지 않습니다. 넷째, 수레 사용하기입니다. 무거운 물건은 반드시 수레를 사용해 옮깁니다. 다섯째, 공기를 맑게 하기입니다. 일하는 중간에 창문을 열어 환기합니다. 이 기본만 지켜도 대부분의 사고는 예방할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도서관 보조원 안전수칙 5가지입니다. 첫째, 책 수레 사용하기입니다. 책은 한 권씩 들거나 무거우면 책 수레를 사용합니다. 둘째, 발이 끼지 않도록 주의하기입니다. 책 수레를 천천히 밀고 발이 끼지 않도록 주의합니다. 셋째, 안전작업 발판 사용하기입니다. 높은 곳에 물건을 집을 때에는 흔들리지 않는 안전작업 발판을 사용합니다. 넷째, 한 장 자르기입니다. 재단기는 한 번에 한 장의 종이만 자릅니다. 다섯째, 마스크 쓰기입니다. 책이나 도서관을 청소할 때 마스크를 씁니다. 이 5가지를 습관처럼 실천하면 사고를 크게 줄일 수 있습니다. 병원 보조원 안전수칙입니다. 첫째, 보호구 착용하기입니다. 약품을 사용할 땐 주의하고 반드시 보호구를 착용합니다. 둘째, 위험물품 취급 주의하기입니다. 의료 폐기물을 치울 때 맨손으로 만지지 않고 장갑을 끼고 취급 절차에 따라 정리합니다. 셋째, 작업복 입기입니다. 보호복, 마스크, 안전화 같은 개인 작업복을 꼭 착용합니다. 넷째, 장난치지 않기입니다. 진단 도구를 들고 있을 때는 급하다고 뛰거나 장난치지 않습니다. 다섯째, 위생수칙 준수하기입니다. 한번 사용한 마스크는 폐기하고 의료용품 취급 후에는 반드시 손을 씻는 등 안전에 주의해야 합니다. 혹시 일하다가 다쳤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부딪히거나 넘어졌다면 천천히 일어나서 다친 곳이 있는지 살펴봅니다. 아픈 곳이 있다면 냉찜질을 하거나 약을 복용하고 아파서 일어날 수 없는 경우 소리를 질러 도움을 요청해야 합니다. 손을 베었을 땐 흐르는 물로 씻고 약을 바르고 밴드를 붙입니다. 피가 멈추지 않을 경우 깨끗한 수건으로 다친 곳을 눌러주고 도움을 요청합니다. 화상을 입었을 땐 찬물로 식히고 필요하면 약을 바르거나 도움을 요청합니다. 허리나 손목이 아프면 냉온 찜질을 하고 손목에 압박붕대를 감거나 심할 땐 병원에 갑니다. 머리가 아플 땐 잠깐 쉬거나 밖에서 맑은 공기를 마시거나 휴식하세요. 심하면 두통약을 복용합니다. 지금까지 직장생활에서 꼭 필요한 기본 에티켓을 함께 살펴봤습니다. 이처럼 작은 태도와 습관들이 쌓여서 직장 분위기를 밝게 만들고 서로가 일하기 좋은 환경을 만들어줍니다. 내일부터는 오늘 배운 것 중 한 가지만이라도 실천해 보세요. 작은 실천이 쌓이면 결국 큰 변화로 이어집니다. 오늘 교육에 함께 해주셔서 고맙습니다.